염증이요. 피가 나야 염증이 아니에요. 말씀드려요. 저한테 막 더 예뻐졌다고요? 아, 말도 안 돼요. 일타 강사처럼 뭐 완벽하게 모든 분들의 케이스를 제가 다 완벽하게 거느린다 뭐 이렇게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오늘 제 라방을 보시면 와, 진짜 이걸 이렇게까지 연결을 한다고? 이러실 수 있어요. 어떤 지갑을 조금 챙겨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제발 쓸데없는 데 돈도 좀 안 썼으면 좋겠고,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그런 모든 상황이 여러분들의 손에 좌지우지 되고 있다는 걸 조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왜 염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무렇게나 관리를 하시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제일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붓기, 그리고 붓기는 극강의 건조함을 동반한다. 이거를 잘 모르세요. 붓기는요, 강력한 건조함을 동반하면서 염증 때문에 설사나 변비, 그 다음에 질염과 방광염을 같이 올 수도 있고요. 더불어서 얼굴에 붉은 반점과 까무잡잡하게 변해버리는 얼굴의 착색까지도 동반을 해요. 붓기 하나가. 여러분들 이거요, 지금 제가 붓기로는 정말 지긋지긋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설레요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붓기 제품을 다 깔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부으시는 거요, 기본적으로 인간이라면, 사람이라면 염증 없이 부으실 수가 없어요. 염증 없이 부으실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염증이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염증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내가 피가 꼭 나야, 오바이트를 꼭 해야, 기침 오래 하면서 붓는 거는 기본적으로 약을 오래 드셨기 때문에 붓는 거지 기침을 많이 한다고 붓는 건 아니에요. 술 먹으면 붓는 건 당연하죠. 술은 이뇨작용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당성분을 혈액에 남겨놓고 그 안에 가지고 있는 수분을 모두 빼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붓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염증이요, 피가 나야 염증이 아니에요. 피가 나야 염증이 아니에요. 제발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들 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부었다? 그럼 내 몸속에 염증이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그 염증은요, 외부와 내 몸속 안에 수분도, 즉 습도만 달라도 염증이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염증이라는 단어가 꼭 찢어져야 염증이라는 게 아닌 거를 머릿속에 있으면 그냥 공식처럼 외우세요. 내가 부었다? 그럼 염증이다. 그럼 그 염증이 뭐냐? 염증을 유발하는 거는 음식, 그 다음에 물의 양, 잠 이렇게 차이를 줘요. 이런 모든 것들이 기본 내 균형에서 무너지면 붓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설레요를 만들 때 결과적으로는요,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의 모든 붓기는 혈관이 있는 공간에 부어요. 여러분들 눈 알이 붓는 경우는요, 시신경 때문에 이슈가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손끝이 붓는 거는요, 말초신경에 장애가 왔기 때문에 붓는 거예요. 즉 혈관이 없는 곳에는 붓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설레요로 커버가 안 되는 염증은 없어요. 왜냐? 설레요는 염증이 있는 공간인 혈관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염증약은, 이 세상에 모든 나와 있는 붓기약은 혈관을 강타시키기는 하지만 그게 솔루션을 하나를 가졌냐, 둘을 가졌냐, 셋을 가졌냐, 그 다음에 전부 어느 정도는 아우르느냐에 대한 차이거든요. 다른 거는요, 칼륨이랑 다른 성분이랑 뭐 아니면은 또 뭐야, 붓기는 뭐 브로멜라인이랑 다른 성분이랑 이런 것들로 체크를 해서 어떤 성분이 갖고 있는 어떤 기능의 얘기를 하는 건데, 저는요, 옹쌤옹땜의 모든 제품들이 기본적으로 하나의 성분에 기인해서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차피 혈관이 다니는 그 공간에 붓는 것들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혈관을 붓지 않는 혈관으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를 설레요에 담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시작이 달라요.